OrangeFire.
네, 안녕하세요. 이손입니다. 네, 오늘 저 무엇을 할 거냐면요. 바로바로 평학님의, 평학님께서 만드신 더블 점프 게임을, 더블 점프 맵을 해볼 건데요. 그럼 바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Go go! 자, 일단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가면 점프, 더블 점프가 안 되고 타이밍에 맞게 점프해야 된다고, 점프해야 됩니다. 아, 일로 오고. 너무 쉬운데? 아니, 잠깐. 회오리, 회오리. 오케이, 이제 노란색, 연노란색. 그리고 점프 가고, 이거는 한 칸 이거 있고요. 가지고 여기로 와서 여기로 와서 점프 점프 오고 오고 오케이. 너무 쉬운데. 복귀할게요. <laughs> 아니 진짜. 네, 다시 맞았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뭐 이렇게 가야 되나? 오케이, 이렇게 왔고 더블 점프하고 더블 점프 그리고 또 더블 점프. 오케이, 갈색입니다. 갈색에서 어우, 야, 나 빨리 가는 줄 알아? 깜짝아. 아니, 빨리 가는 줄 알았더니 그래가지고 아우, 죽을 뻔했네. 워럽 파랑, 연파랑색. 무징상 뭐, 이거 그냥 꾹 누, 이거 꾹 누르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꾹 누르는 게 아니고 저는 무징성을 연타 중입니다. 뭐 안 되, 안 된다고 하시, 안 돼, 안 된다고 해가지고 가지고 오케이, 외출. <laughs> 벌써 외출이야? 좀 발판은 아, 어, 뭐지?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는 겁니까? 여기서 간, 이렇게 가는 건가? 가지고 바로 오고 회오리 여기는 이렇게 가지는 거고. 뭐야 이 사람은. 아, 이거 나, 나 도와주려다가 그냥 떨어진 것 같은데! 어, 복귀하겠습니다. 아니, 씨, 그 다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왔어요. 그 사람 또 나를 기다리고 있네요. 왜 떨어져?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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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어, 뭐였어, 방금 뭐였어? 아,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뭐, 뭐였어, 뭐였어, 방금 뭐였어? 핑크색입니다. 어. 얘는 뭐냐? 아, 사라지는 거구나. 여기는 뭐시죠? 오케이, 세이브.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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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사라지는 거 밟고, 사라지는 거 밟고, 오고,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그리고, 오고. 아, 왜, 아, 아까, 왜 이렇게 아프냐? 파란 테두리 더블 점프 블록은 슈퍼 점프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오. 팁, 점프 무지성. 아니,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안 돼가지고. 예. 오고. 아! 어! 아, 이거 안 보고 지났었다. 아, 와, 씨. 와, 깜짝아. 어, 깜짝아, 씨. 근데, 아, 내가 운 좋게 여기를 밟아가지고 이렇게 됐구나. 아, 야, 원래 이거 안 되는 건데, 내가 운 좋게 밟은 거구나. 오케이, 회오리. 가지고, 잠시만요. 됐습니다. 이게, 소리가, 너, 소리가 너무 세가지고, 아, 진짜. 아니, 선생님! 어, 어. 네. 아, 아니구나. 열심히 떨어지면 나 끝장이란 생각, 끝, 끝장이라는 생각으로. 삐용, 삐용. 이스타드. 와, 야, 아찔하다. 야, 진짜 너무 아찔해. 와, 야, 심장이 너무 뚫리는데? 아니, 저기 올라가 있네, 또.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아니, 그래, 됐네. 올라가지고, 뭐야, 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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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거구나. 어. 연노랑색. 오고. 아이씨, 너무, 아니, 진짜 아프다고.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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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 반복. 맞았고. 자, 여기서 오 초 동안 버티세요? 오 초 동안 버티세요? 아, 이렇게 할게요. 그치? 왜 이렇게 팔이 아프지? 낌새가 안 좋은데? 오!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왼쪽 오른쪽 반복. 오케이, 이거는 이렇게 가지고, 아, 으아. 맞았고. 야, 이제 진짜 하얀색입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끝장입니다. 와, 제발 이거, 이거 통과해야 돼. 아니, 이거 어떻게 가? 아, 이거 어떻게 가? 아, 이렇게 가면 되구나. 오케이. 슈점. 슈붕. 점프. 아! 갈게요. 낌새가 안 좋아가지고 그냥 여기서부터 깰게요. 아, 이게 너무 낌새가 너무 안 좋아, 이게. 아, 떨어질 것 같은데. 자, 말이 씨가 되니까 그냥 아무 말도 안 할게요. 어. 으악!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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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왼쪽, 왼, 오른쪽, 왼쪽 지그재그 하면서 점프. 오케이. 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가고, 여기는 이렇게 가고. 오씨! 자, 외출입니다! 외출이에요! 앞으로 쭉 뛰고 점프 연타. 어, 블랙파이어 들어왔다, 블랙파이어. 으아! 데미지. 구두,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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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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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망해! 어! 뭐야, 이거는? 아, 한 방에 죽는 거야? 마지막입니다! 어? 얘는 뭐야?
Oh no. Oh no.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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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아!
Oh no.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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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쿠키 영상.